네, 이십 장 말씀은 엘리야에게 주셨던 마지막 사명에 대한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우리에게 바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열왕기를 통하여서 엘리야가 아합 앞에 등장하기 전부터 이미 하나님은 이 주권적으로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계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아마도 엘리야가 아합 앞에서 나아가 가뭄을 선언하기 전에 일로 생각이 되는데, 아람의 벤하닷 왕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습니다. 그리고는 수도 사마리아 성을 포위했습니다. 아합은 아람의 군대와 제대로 싸워보지도 못하면서 항복을 하겠다고 그 의사를 전했습니다. 아합은 내 은금은 내 것이요 내 아내들과 내 자녀들의 아름다운 자들도 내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벤하닷의 말, 그러니까 조공을 바쳐야 됩니다, 바쳐야 된다 라고 하는 그 의미로 여겼을 것인데, 실제로 지금 당장 이스라엘의 모든 것을 빼앗겠다는 말이었습니다. 아무리 전쟁을 가운데에서 승리하였다 하더라도 항복을 하겠다고 의사표시를 하면 이렇게 막무가내로 다 빼앗아가는 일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전쟁의 막바지에서 어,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건 전쟁도 하기 전에 이제, 이제 다 포기 선언을 한 거잖아요. 이거 다 내, 당신 것입니다 라고 하는 그런 선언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 당신이 알아서 처분하십시오 라고 하는 그런 선언이거든요. 그런데 예, 벤하닷은 그렇게 그런 반응에 대해서 어, 이제 달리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합 왕은 예, 모든 예, 장로들에게 이런 모든 상황들을 설명을 했습니다. 내가 거절하지 못하였다라고 하는 말은 본인이 이 전쟁에 대해서 아무런 조치를 행할 수 없는 무능한 존재다라고 하는 그런 말인데, 아무튼 이 장로들과 백성들이 한 마음이 돼서 그래도 벤하닷의 요구를 거절하자, 할 수는 없지만 그러나 거절하자고 하는 그런 말을 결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싸우자. 처음에는 항복하겠다고 했지만 이게 항복해서 생명을 유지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는 항전을 하자라고 하는 쪽으로 갑자기 이제 방향이 바뀐 거죠. 그래서 아합은 무도한 침략자에 맞설 생각은 하지도 못하고 그저 항복을 하려고 했었습니다. 그리고 백성이 마음을 모으고 아람의 요구를 거부하면서 전의를 다지게 되었는데, 아합은 그 왕으로서 악한 일을 많이 했던 왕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이 되셔서 백성들로 하여금 좀 무서워하지 않고 싸우도록, 어쩌면 그러니까 왕의 생각과 이 장로를 비롯한 백성의 생각은 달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왕은 쉽게 생각해서 아 이거 그냥 주고 끝내자 이렇게 하려고 했었는데, 끝내는 게 아니라 그냥 이 허락을 받고 그냥 조공 바치는 걸로 끝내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는데, 그런 어떤 상황이 아니라 지금 이제 하나님은 맞서기를 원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마음을 움직이셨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벤하닷은 사마리아에 부스러진 것이 내 군대의 손을 채우기에 충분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위협을 합니다. 전리품으로 가져갈 것이 없을 정도로 모조리 파괴해버리겠다라고 하는 그런 말을 이제 십 절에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합이 어디서 그런 용기가 났는지 벤하닷에게 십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갑옷 입은 자가 갑옷 벗은 자같이 자랑하지 못할 것이라. 그러니까 싸움을 시작할 때가 아니라 싸움이 끝난 다음에 자랑하라는 말이죠. 처음에는 순수하게 항복하려고 했던 아합이 갑자기 결사항전하겠다 이렇게 의지를 내비치니까 벤하닷은 바로 침공을 재개합니다. 지금까지 무력하게 무너져버렸던 이스라엘의 모습과는 다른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 현실적으로 볼 때 벤하닷의 군대가 너무나 강력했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이것을 막아내기가 역부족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무능했던 이스라엘, 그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돌보시고 계셨습니다. 그것이 은혜였죠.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이 특별히 아합이 하나님 보실 때 악한 일을 많이 했지만 외적에 의하여서 침공을 받고 되어지는 것을 하나님은 그리 좋아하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당신의 백성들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역사상 최악의 왕이었던 그 아합도 하나님은 사랑하셨고 또 그를 들어서 쓰시려고 지금 그런 마음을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패역한 왕이었습니다. 그런 그 왕이 이스라엘을 위하여 어, 어, 싸우게 예, 하나님이 용기를 주셨습니다. 어, 여호수아나 다윗이 아니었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의 하나님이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한번 택한 백성을 하나님이 버리지 아니하시고 어, 그들에게 예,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예, 우리가 온전하지 않아도 우리를 통하여서 어, 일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어떤 뭐 자격 조건이 주어져서 어, 우리를 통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부족하고 이렇게 악하기도 하고 그렇지만 어, 하나님의 마음이, 하나님 뜻이 그들에게 있기 때문에 또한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를 때로는 이렇게 위기 가운데서도 건지시려고 어, 백성의 마음과 왕의 마음을 움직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인간적인 생각에서 문제 해결해 보려고 쉽게 처리해 보려고 했었던 것인데, 그러나 어, 이제 그, 그들의 마음을 하나님이 음, 정말 바꾸셔서 어, 이제 전쟁에 임하도록 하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사실은 이런 것들을 볼 때 사람의 마음을 이렇게 갑자기 바꾸실 수 있는 것, 그것은 사람이 작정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그들에게 함께 부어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왕의 마음을 움직이시고 또 장로들의 마음을 움직이셔가지고 아, 해보자 라고 하는, 한번 해보자 라고 하는 마음을 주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예, 그냥 전쟁하지 않고 항복하고 예, 생명만 간신히 이렇게 예, 구하는 정도로 끝내려고 했었던 그런 상황을 이제 반전하게 하셨던 하나님의 모습이 오늘 성경을 통하여 우리에게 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예, 그렇게 예, 하나님이 왕의 마음도 움직이시고 백성들의 마음도 움직이실 수 있는 그런 변화를 일으키시는 하나님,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악을 이기셨던 예수 그리스도, 어, 죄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우리의 왕으로 모시고 어, 살아가면 분명히 우리에게 에, 승리를 또한 경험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어, 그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어, 축복합니다.
아멘.